아, 오늘 제일 웃기다, 오늘. 대가리. 아, 대가리 진짜 웃기네. 웃겨. 아, 그만 웃어야지. 아, 게임 진행이 안 되네, 진행이 안 돼. 자, 나 일 다 했다. 이제 인포 잡자, 얘들아. 자, 누가 눌렀어? 야, 누구야? 어디야? 야, 대가리 <laughs> 머리 좀 또 굴려봐. 굴려봐. <laughs> 아마도 내 대가리는 쓸모없는 듯해. 야, 너 이제 알았냐? 너 이제 알았냐? 아씨, 스트레스. 나네 노진구한테 잔소리하러 간다. 정답 9. 뒷다리가 맛있어, 앞다리가 맛있어. <laughs> 예, 잔소리하러 간대. 노진구 엄마 잔소리하러 어디 갈 건데? 놀이터? 진구 어디 있는데? 진구 어디 있는데? 진구 지금 대나무 헬리콥터 타고 하늘에 있던데. 아, 오케이. 미라리의 미라리 임포스였습니다. 야, 대가리, 너 나 따라오지 마. 너 쓸모없다며. 근데 어쩌면 얘가 인포일 수도 있어. 노진구 엄마 이름 리리. 아, 진짜 웃기네. 왜 놀랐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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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구 벤트 봄? 깜짝 놀랐잖아. 누가 벤트에다가 내 고구마 숨겼냐? 독수리 너냐? 독수리 너냐? 너가 벤트에 내 고구마 숨겼지? 뒷다리 왜 나 자꾸 따라와? 나 좋아하나봐. 나 여기. 야! 뒷다리 자꾸 나 따라와! 나 좋아하나봐. 역시 난 인기쟁이 빡대가리래. <laughs> 야, 쟤 누구야? 야, 그래, 나 너 좋아한다. 어쩔래? 그래, 빡대가리 잘가. 빡대가리 잘가. 야, 죽기 전에 한마디 해봐. 한마디 해. 대가리야, 죽기 전에 한마디 해봐.
난 인기쟁이. 아, 진짜 웃겨. 자, 나는 대가리 가야겠다. 대가리 안녕. 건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꼬마꼬마. 꿈님 숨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동만님 어서오세요. 돌고 도는 고구마. 자, 돌고 도는 고구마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웃기네. 뭐야, 대가리 impostor 아니었어. 그냥 빡대가리여서 죽인 거야? 야, 얘들아, 인포 아니었잖아. 벤트쇼 누가 했어? 야, 누가 대가리 죽을 때도 그냥 자기 죽는데도 기분 좋아서 죽었어. 어떡해. 얘들아, 잠깐만. 이제 인포 좀 잡자. 나 일 다 했어, 일 다 했어. 야, 비둘기 비둘기 닮긴 했다. 그냥 빡대가리였어. 아, 정찬영님, 그냥 빡대가리였어. 아, 진짜 웃기네요. 자, <laughs> 그냥 빡대가리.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야, 이번엔 제대로 가자. 제대로 가자. 노진구 샷건 계속 지네. 야야, 그냥 멍청하다고 하다고 죽이면 어떡해? 야, 멍청하다고 죽이면 어떡해? 불쌍해, 대가리. 불쌍하잖아. 잠깐만. 그냥 빡대가리야. 야, 보라야, 나 확시 본 거 얘기해. 오케이. 야, 노진구 엄마 색깔만 했으니까 죽여야겠다. 노진구 엄마. 야, 노진구 엄마. 잘가. 아이고, 미안해. 노진구가 샷건 71번 쳐서 혼내려고 맘이 급해서. <laughs> 야, 노진구가 샷건 71번 쳤어. 아, 나 죽이는 거 좋아해. 야, 너는 내 고구마나 빨리 갖고 와. 너는 내 고구마나 빨리 갖고 와. 아이고야, 노진구 죽여버려야 하는데. 노진구 엄마가 노진구 죽여야 하는데. <laughs> 야, 너네 개그맨이냐? 아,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웃기네. 아, 그리고 앞다리야. 노진구가 고구마, 너 고구마 10개 먹었어. 미안해요. 야, 너는 가만 냅뒀냐? 야, 너는 가만 냅뒀냐? 야, 노진구 엄마! 그걸 보고만 있었어? 노진구 엄마도 그걸 보고만 있었냐고. <laughs> 나 강아지 때리고 있었어. 아, 너 강아지 때리냐고. <laughs> 강아지 때리고 있었어. 아, 진짜 웃기다. 야, 니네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니? 이보사, 노진구 엄마 안녕. 강아지 때리고 있었대. 야, 강아지 학대하면 안 돼. 치치치치치치.
내 이름 세상에서 제일 웃겨. 야, 얘들아, 나 진짜 니네 웃겨가지고 인포 못 잡고 이게 뭐냐고! 이러다 인포한테 나 죽게 생겼잖아! 319 20. 얘들아, 나 인포 못 잡게 생겼어. 니네 때문에 알아서 해. 니네 웃겨갖고 나 인포 못 잡으면 너네. 어? 개구리 앞다리, 나 뒷다리인데 혹시 네가 인포는 아니지? 우리 둘이 동맹 맺자, 동맹. 야, 앞다리야, 우리 둘이 같이 동맹 맺어야 돼. 야, 우리는 개구리고 쟤는 독수리잖아, 그지? 우리는 개구리고 쟤는 독수리니까 내 고구마도 안 그래도 훔쳐먹었는데 나는 독수리랑 비둘기가 짬뽕으로 내 고구마 훔쳐먹었거든? 자, 좋아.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개구리야, 개구리야, 우리 개구리잖아. 독수리 새잖아. 죽이자. 근데 좋아, 오케이. 나는 내 고구마 훔쳐간 독수리 미워서 잡을 거야. 야, 독수리도 생명이야. 야, 그러니까 고구마를 왜 훔쳐가? 야, 비둘기가 고구마 훔쳤어. 나랑 공범이라고. 야, 하긴 너네 둘 다 <laughs> 날아다니잖아. 다니잖아. 야, 비둘기랑 공범이래. 비둘기랑 공범이래. 야, 친구 잘못 뒀다. 친구 잘못 뒀어. 야, 그러면 독수리 죽이고 비둘기 가자. 독수리 죽이고 비둘기 가자. 비둘기랑 심지어 나눠 먹었어. 오케이. 야, 그러면 독수리 죽이고 비둘기 가자. 독수리 안녕. 꼬마 반갑습니다. 꼬마 꼬마. 구상규님 어서오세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반가워요. 환영합니다. 야, 왜 아무도 퇴출이 안 됐어? 안 돼. 고구마 훔친 독수리 잡아야 돼. 얘들아. 꼬마 꼬마 반갑습니다. 방송 또 하네요. 얘들아. 아, 독수리 맞다니까. 내 말 믿어줘. 큰일인데. 독수리 맞아, 독수리. 쟤네 둘이 인포 아니야, 혹시? 독수리 맞는데? 큰일인데. 아, 큰일났다, 큰일났어. 개구리야, 우리 독수리한테 당하면 안 돼. 야, 독수리가 우리 죽으면 우리 시체까지 다 먹는다.
자, 개구리 어디 갔어, 개구리? 야, 비둘기 독수리, 야, 얘네, 야! 개구리 앞다리 죽어있자. 잠깐 죽어있지, 지금 개구리 앞다리. 아니야? 야, 나랑 같이 가, 진짜 개구리 다리. 야, 개구리야, 같이 다녀야 돼. 독수리한테 나 죽을지도 몰라. 자, 얘네 둘 다 지금 새잖아. 딱 생긴 거 보니까 새잖아. 지금 굉장히 사악하게 생겼어. 야, 빨리 긴급회의 눌러. 야, 죽어, 죽어. 긴급회의 눌러. 우리 죽인다고. 긴급회의 눌러, 빨리. 긴급회의. 야, 긴급회의. 야, 긴급회의 눌러. 오케이, 오케이. 야, 독수리, 야, 독수리 가, 독수리 가야 돼. 우리 죽을 뻔했어. 새가 무서워. 야, 새 무섭다. 독수리 가자. 새 무섭다. 새 무서워. 부리가 너무 뾰족해 보여. 부리가 너무 뾰족해 보여. 아, 오늘 방송 개꿀잼 감사합니다. 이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님 어서오세요. 꾸마꾸마. 왜 우리도 사람들을 위해서 뭐. 야, 너 고구마 훔친 주제에 말이 많아. 고구마 훔친 주제에 말이 많구나. 우리도 <laughs> 희생을 하는 거야. 감히 고구마를 가져가? 비둘기 넌 고구마 두 개고 난 반쪽 먹었어. 너 죽어. 고구마 다 내 거야. 야, 고구마 죽이자. 고구마 잘가. 아니, 비둘기가 누가 먼저 훔치자고 했냐? 훔치자고 했어. 이실직고해. 배신자 자식. 비둘기 자식. 배신 때리기. 배신자 자식. 아, 둘이 공범이야. 둘이 새끼리 공범이래. 아, 오늘 시나리오 왜 이렇게 웃기게 흘러가냐? 아, 독수리 가자고. 야, 독수리 가자고. 야, 개구리 독수리 가자. 자, 독수리 고고. 독수리 인포 맞아. 맞아. 독수리 인포다. 저 독수리가 먼저 했어. 야, 너네 같은 새 맞냐? 같은 종족끼리 아주 서로 <laughs> 배신 때리네. 배신 때리네. 아, 잘가, 독수리 안녕. 처음 보는 너무 웃겨서 구독한다. 유은진님 감사합니다. 이거 보려고 엄마 계정으로 본 감사합니다. 아, 구상이님 오늘 겁나 웃김. 야, 잠깐만. Impostor 아니었어? 야, 잠깐만. 아니야, 야, 비둘기다, 비둘기야. 야, 비둘기다. 야, 비둘기. 비둘기야, 비둘기. 야, 비둘기 잡어. 눌러야 돼. 비둘기다, 비둘기. 비둘기다, 눌러. 잡았다, 잡았다. Impostor 누구였어? 야, 비둘기였어. 누구였어? 와.